아이고 예뻐라. 등원 준비 완료. 아이고 이뻐라. 아, 가자 아정아. 오늘도 어린이집 가서 재밌게 놀고 오세요. 삐용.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딸. 맛있어요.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귀여워라. 어머 너무 예쁘네 우리 딸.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잘 먹네. <laughs> 어휴 국물이 주르륵 흘렀어. 빅스비 에어컨 꺼.
네, 알겠어요.
에어컨 껐어. 우리 아정이 이제 조금 더위도 가시고 수박즙에 몸이 다 젖어가길래. 응, 에어컨 꺼줬죠. 엄마가 빅스비한테 에어컨 끄라고 시켰어. 깜빡? 응, 아유 예쁘니. 깜빡? 우와, 그렇게도 먹는구나. 아유 너무 예쁘다 아정아. 너무 예뻐. <laughs> 펭귄 발이다, 펭귄 발. 그치? 우리 아정이 응아할 때 딱 난 그 펭귄 발. 에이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너무너무너무 예뻐. 우리 아정이 너무너무너무 예뻐.
누가 아정이에요? 저요, 저요. 아정이 저요. <laughs> 아니, 이리 와, 아정이 줘봐. 아빠가 해줄게. 저 봐봐. 아빠가 해줄게. 뿅. 아이고. 아이고, 여기 와봐. 아이고, 귀여워.
엄마 안경 여기 쓰고.
씌워보세요.
자, 엄마랑 똑같이 안경 써볼까? 엄마 안경. 어.
어.
아, 엄마랑 안경, 안경, 안경.
내 이름은 코난.
<laughs>
신정이죠. 안 뺏길게, 봐봐.
됐어.
됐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아빠.
아빠가 주신대.
슈, 슈, 슈. 귀염둥이.
귀여워. 알이다, 알이 그.
아라래?
어, 닥터 슬럼프? 좋아? 우리 아정이 안경 사주길 잘했네.
안경이 그렇게 좋아? 안경이랑 자석이랑 들고 다니네. 아빠도 좋아? 어디 뭐 봐? 이거 봐? 에? 뭐 봐? 어, 부러진다, 부러진다. 벌써, 벌써 부러지겠다. 부러진다. 에, 그래. 아, 아빠한테 왔어. 샀어요. 아, 올라탔어요. 아, 위험해요. 아빠 놓을게. 위험해요. 올라탔어. 그렇지. 빵빵. 아, 어디 가요? 자석 들고. 음, 안경 자석 들고. 응, 혼자 타봐. 아, 좀 더 올라와. 올라오라고.
아, 안 먹어. 아빠 자석 안 먹어. 아빠 자석 안 먹어. 자석 편식해, 아빠.
어이야, 우리 아정이 저녁 맘마. Let's have a dinner.
Let's have a dinner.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정이 목마 타고 하는 거도 해볼까? 야, 야. 우리 아정이가 이제 아빠 목마에 타가지고 이렇게 해서
야, 어머, 웃는가.
안 해, 아정이? 아정이가 하잖아, 원래. 아정이 해봐.
어.
아빠가 이제 안 되지, 안 되지. 아정이 위험하게 하면 안 되지. 재밌었어?
이제 내려와. 아. 가자, 들어가서 자자. 내가 이제 놓고 내일 또 갖고 놀자. 너덜너덜해졌다. 책이. 우리 아들이 책 정말 좋아하는구나.
아빠 배 위에 올라올까? 자기 전에 마지막 놀이 시간인가?
아, 딱딱한 바닥에서 놀지 마, 일로 와. 들어와서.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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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일로와, 우리 아들이 코 자러 가자.
안녕.
잠깐만, 기저귀 좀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잘 자.
아.